아로마 캔들, 아로마 향초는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제품 그 이상이다. 공간의 분위기를 은은하게 만들 수 있고 장식 효과도 있다. 뭔가 만드는 것을 좋아하거나 캔들을 만들어 사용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이 글을 잘 읽어보자. 모기 같은 벌레를 퇴치하는 효과가 있는 캔들 만드는 방법을 소개한다. 캔들에 불을 붙여보면 좋은 향기가 난다. 뿐만 아니라 벌레를 퇴치하는 효과도 있다. 벌레로 인해 질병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캔들로 건강도 지킬 수 있는 셈이다. 이 글에서 소개하는 캔들은 만들기도 쉽고 간단하다. 아로마 테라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더 즐거운 마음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잘 읽어보고 캔들을 만들어보자. 위에 뜨는 시트로넬라 향 아로마 캔들, 시트로넬라 에센셜 오일은 원래 방충제로 사용되는 오일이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할 점이 있다. 이 오일을 활용해서 모기나 다른 종류의 벌레를 죽일 수는 없다. 이러한 요법으로 모기를 쫓을 수는 있지만 전멸시킬 수는 없다는 뜻이다. 그래서 집안이 벌레가 좋아하는 환경, 습하다면 식물을 두거나 모기장을 사용해야 한다. 모기를 쫓는 효과가 있는 시트로넬라 아로마 캔들 만드는 방법을 소개한다. 필요, 한 건 유리병 두 개, 병 안에서 떠다닐 수 있는 크기의 캔들 두 개, 레몬 두 개, 라임 두 개, 로즈마리 이 꼬집, 세이지 잎 십 장, 신선한 라벤더 십 꼬집, essential 시트로넬라 오일 십 방울, 물 이 컵. 병을 장식할 리본 두 개. 만드는 법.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 쉽다. 위에서 소개한 재료와 라임 및 레몬 조각만 있으면 된다. 먼저 라임과 레몬을 둥글게 자른다. 그들은 대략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자른다. 병에 아로마, 향료 식물을 넣는 것이다. 로즈마리, 라벤더, 세이지 잎을 고르게 담는다. 향료, 식물 위에 감귤류 과일을 넣는다. 그 다음 시트로넬라 에센셜 오일을 각 병마다 오 방울씩 넣어준다. 그 다음 물을 붓는다. 병의 중간이 조금 더 넘을 만큼 부으면 된다. 가득 차지 않도록 유의한다. 물을 부으면 감귤류 과일들이 물에 뜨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과일들이 캔들을 잘 받쳐주는 역할을 한다. 마지막으로 유리병을 예쁘게 장식한다. 리본끈으로 병을 묶기만 해도 이쁘다. 이 캔들은 모기를 퇴치하는 데 효과적이며 예뻐서 인테리어 목적으로 두기도 좋다. 곤충 퇴치용 소형 캔들. 위에서 소개한 캔들은 이쁘지만 너무 빨리 연소된다는 단점이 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캔들은 좀 더 오래 지속된다. 그리고 당연히 곤충을 쫓는 효과도 있다. 필요한 것 원하는 크기의 유리병 두 개, 천연 캔들 왁스, 필요한 양은 유리병의 크기에 따라 다르다. 심지 두 개, 시트로넬라 오일 십 방울. 유리병을 장식할 밴드 만드는 법. 다음을 참고하여 캔들을 만들어보자. 먼저 유리병에 심지를 넣는다. 캔들 재료를 파는 곳에서 알루미늄 판이 붙어있는 심지를 판다.
그것을 유리병 정중앙에 붙인다. 유리병을 오븐에 넣어 데운다. 가장 낮은 온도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만 데운다. 이렇게 병을 데워 왁스를 부으면 왁스가 더 단단해진다. 유리병을 오븐에 넣어두고 왁스를 중탕으로 녹인다. 왁스가 올리브 오일처럼 녹을 때까지 녹인다. 불을 끄고 시트로넬라 에센셜 오일을 십 방울 넣는다. 녹인 왁스를 병에 붓는다. 뜨겁기 때문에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한다. 캔들이 굳으면 심지를 자른다. 리본끈으로 병을 묶으면 벌레 퇴치 효과가 있으며 향이 좋은 캔들 완성이다. 불을 붙여 사용해 보자.